주행심사 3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10번 블레이징 엔진, 11번 태권브이는 연습 주행, 나머지는 신마와 휴양마, 심사 지정마들이 함께 달립니다. 초반 선두에 나선 9번 인플레이션, 7월 심사를 치른 신마로 공백이 있었습니다. 국산 2살짜리 수말, 마체중 488kg, 메디치 글로리와 클리키티 클렉의 자마로 1등급 자이언트 스텝의 모계 형제마입니다. 외곽에서 반마신 차로 좁혀 나오는 10번 블레이징 엔진. 지난주 심사를 받은 신마로 오늘 연습주행을 달리는 국산 2살짜리 수말, 마체중 466kg, 트리플라인과 큐피드 여장부의 자마입니다. 안쪽에 4번 위즈골드가 3위권입니다. 세 번의 경주를 뛴 미승리마로 4월 경주에서 폐출혈이 발생한 말입니다. 주행심사에서도 3회 연속 폐출혈이 있었습니다. 국산 3살짜리 암말, 마체중 478kg입니다. 직선 주로에서 앞서 달리는 9번 인플레이션, 외곽의 8번 우왕룡의 걸음 돋보입니다. 외산 4등급의 4살짜리 거세마, 11월 경주 능력 부진을 보였습니다. 9번, 8번, 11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